나와라, 조희대 대법원장 얘기해라.
예.
그러니까 지금 사법 쿠데타라는 비판을 이제 받고 있는 그런 모습 역시 아직까지 이해가 안 돼요. 이틀 만에 다 이렇게 해버렸냐.
예. 그것부터도 저는 대선 부당 개입의 정황이 아주 구체적으로 드러난 아주 핵심적인 사례라고 보거든요.
네.
이미 소부 이 부에 사건이 할당이 됐으면 그 소부 이 부에 있는 대법관들이 충분하게 심의할 수 있는 기회를 줘야 되고, 그것이 적절하지 않다라고 하면 또 거기서 올라온 내용을 두고 전원합의체에서 최종적으로 한번 보라는 거잖아요.
음. 그렇죠. 네.
한 시간 만에 이런 것들을 다 날려버리고 전원합의체로 가져가서 더구나 야권의 최고의 당시에 가장 당선 가능성이 높은 대권 주자에 관련된 수사를 그분을 지지하는 국민들이 절반 이상이 있다라는 거 아닙니까?
전원 합의체로 가져가서. 네. 음.
그런 사람에 대한 어, 심판 같은 경우를 갖다 날림으로 해버리고서 자, 그러니까요.
육만 쪽을 이틀 만에 본 거예요? 뭐예요? <laughs>
말도 안 되는 걸 해놓고 지금 또 나오는 거는 사전에 모의를 했거나 이런 이런 정황이 있다라는 거 아니에요?
음.
기자회견 할 것처럼 나와서 쓸데없이 합장을 하고 왜 차를 타고, 제가 그거 발견해가지고 민주당 의원들께 얘기했는데 처음에 어, 다 부정하지 않았나 했지만 부정하지 않았다.
아.
맨 앞줄을 어, 보시라. 한덕수 총리와 논의한 바 없다라고 얘기했지 안 만났다는 얘기를 안 해요.
예.
또 아주 교묘하게 어, 법적인 책임을 피해가기 위해서 그랬겠죠.
음. 적인 그거. 어.
나중에 문제가 되니까 그 다음날 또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?
예.
탄핵이 의결되고 어, 파기환송이 되는 거 한 달 사이에는 만난 적이 없다. 그 전에 만났다는 건가요? 그 전에 만나도 문제예요. 십이월 삼일 날 계엄이 벌어졌기 때문에.
그렇네요. 그래서 의심스러운 상황들이 한두 가지가 아닌데 그걸 뭐 회동 여부가 중요한 것처럼 몰고 가고 여론을 이렇게 만들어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서 그거 아니다.
네.
본질은 따로 있다라는 거예요.
그렇죠.
예.
제가 왜 저 문구 하나하나까지 깐깐하게 그렇게 하냐라고 물어보는 분이 있는데, 원래 법관이란 사람들은 문구 하나하나 문장 하나하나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. 그거 자체가 판결에 결정적 영향을 미치는 요소이고, 역으로 또 그 문구 하나를 잘못 썼을 때 그로 인해서 판결 자체가 뒤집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.
네.
근데 저렇게 애매모호한 표현을 계속 쓴다.
음.
만났다 안 만났다를 사람들이 묻고 있는데 논의한 바 없다.
음.
그 다음에 만났느냐 문제가 되니까 요 사이에는 만난 적이 없다. 이런 문구를 법관들이 쓰는 문구가 아닌데 역으로 그만큼 문구를 예민하게 보는 분들이기 때문에 저런 문구는 감추는 게 있다라고 우리가 의심할 수 있는 거죠.
그렇네. 음. 네.